암살팀의 멤버 수는 아홉 명. 포르마주는 그 중에 한 명이다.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그 복잡한 일이 그분 덕분에 쉽게 해결됐다니까. 정말이야? <laughs> 다음 주에서 쓰레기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야.
괜찮겠어?
어, 환경부 장관한테 실태가 어떨지 보여줄 생각이야. 어, 언제나처럼.
당신 일이라 무리는 아닌지 걱정이야. 당신 오늘 좀 과음하는 거 아니야?
뭐하냐, 패시? 너 또 우유나 마시고 앉아있는 거야?
그, 그, 그래도 말이야. 에스프레소도 왠지 마시면 속이 안 좋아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패시! 그러니까 다들 널 마마보이라 부른다는 거야. 일행이 우유를 마신 걸로 인해서 우리 품위가 떨어진 건 아닌가 하고 넌 생각조차 안 하니까 말이야. 너 이런 비즈니스에 우리가 동행시켜준 이유가 뭔 것 같아. 다음부턴 좀 더 조심하도록 해봐.
어, 어, 알겠어.
그래, 프로마주. 이 일은 어떻게 된 거지? 패시, 그건 너한테 줄게. 선물이란다. 문제는 없어 보이는. 아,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이제 기다린 일만 남은 것 같은데 얼른 돌아가서 축구나 좀 보자고. 맛있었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방문해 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럼 끝내러 가볼까?
맛있었네?
오늘은 화이트를 주문하기를...
당신 왜 그래? 어디 아픈 거야?
야, 마 이런데 차 세워놓지 마! 비켜 임마! 뭐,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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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자, 그럼 돌아가 볼까? 아, 뭐냐, 패시. 허리에 힘 빠졌냐? 돌아왔어. 임무는 어땠나? 퍼펙트야. 무사하게 흔적도 없이 처리했다고. 아, 옆에 있던 여자도 덤으로 죽어버렸지만 말이야. 이 시시한 스탠드 능력에 딱 맞는 임무였구만, 어? 어쩌라고? 불만 있으면 네가 한번 해보시던가. 이번 멜론에 이번 건 얼마짜리였냐? 이천만 리라였을걸? 겁나 싸니 미친! 지하철.
진정해라. 돈 얘기는 나중이야. 그것보단 말인데. 소르베어 젤라토가 한꺼번에 땡땡이냐? 어디서 붙어먹는 거지 뭐. 녀석들 그거잖아. 너나 시답잖은 소리 마. 아니, 확실히 이상해. 젤라토는 둘째치고 소르베는 돈 얘기를 사족을 못 써. 일거리를 얘기할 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는데 말이야. 조직이란 것이 생기고 집단으로서 성숙해지면 반드시 내부에서 지배자에 반발하는 이가 생길 수밖에 없다. 중앙아시아에서 싼 값에 들어오는 마약을 유럽 각국이나 미국이 흘렸다고 하면 몇십 배, 몇백 배의 이익을 얻게 된다고 하는 상황에서는 비록 목숨을 걸어야 한다 해도 보스의 세력권을 손에 넣기 위해 도박에 나선 자가 있다 해도 조금도 이상할 일이 없다.